야, 이종수, 저 녀석을 얕보다간 큰일 날 것 같은데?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방금 전에 서브는 누구나 받아칠 수 있는 거라고!
말 존나게 많네, 쌍놈의 자식이. 넌 입으로 테니스 치냐?
건방진 녀석! 나중에 후회해도 난 모른다! 나왔다! 종수의 총알 서브!
총알이 너무 느린데요.
뭐야?
이럴 수가! 종수의 총알 서브를 받아치다니 굉장한데? 빠르다. 벌써 네트 앞이야.
스매시!
Love 30.
나도 알고 있으니까 시끄럽게 점수 외치지 말고 가만히 있어!
굉장하다.
저 녀석의 진짜 실력은 저 정도가 아니다.
예?
Game won by 류시우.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종수가 서비스 게임을 놓치다니.
진짜 존나게 못하네 정말. 너 테니스 꼭 해야 되냐?
이런... 아니, 침착해. 상대는 초등학생이야. 괜히 겁먹을 필요 없잖아. 바로 끝장내버리겠어.
류시우 서비스.
예? 예.
15 love.
저 녀석 장난이 아닌데.
정말 제법이군. 서브도 빠르고. 하지만 너한텐 날 이길 수 없는 결정적인 약점이 있어. 바로 신장의 차이지. 장신인 내가 네트 앞으로 나서서 막으면 너 같은 꼬맹이 공을 칠 구석이 없어.
어? 아.
<laughs>
15 all.
자, 어떻게 된 거냐? 조금 전까지 그 기세는 어디 간 거냐고?
30 40.
그지같이 하시겠다. 예.
내가 앞으로 나오면 넌 끝이라니까.
다시 뒤로 가세요.
듀스.
머리 한번 잘 썼군. 상대방의 큰 키를 이용한 네트 플레이도 저 높은 로브에는 전혀 통하질 않아.
야, 종수 저 녀석.
설마 초등학생한테 지는 건 아니겠지?
이런, 자칫하다간 개망신 당하겠어.
유후!
이런, 또 로브잖아. 나가, 아웃이나 되라.
좋았어, 들어갔어요.
아웃!
에?
어?
헤, 안 됐다, 꼬마야. 약간 넘어갔어.
네? 말도 안 돼. 내가 들어간 걸 봤다고요.
소용없어. 이 시합은 셀프 저지니까 자기 코트를 심판할 권리는 저 녀석한테 있어.
예? 그럼...
그래. 앞으로 아슬아슬한 코스는 전부 아웃이라고 하겠지. 이걸로 이제 깊은 타구는 못 치게 됐어.